했는데 참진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힘을 가해서 하기보다는 그 염증에 생기는 압출 방법으로 안 아프게 해주셔서 굉장히 좋았고, 무엇보다 파인 흉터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압출 후에는 흉터도 안 남고 깔끔하게 치료해 주셨던 게 좀 차이점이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년 전부터 이제 붉은기를 동반한 화농성 여드름이 많았는데 다른 피부과에 가서 염증 주사나 이제 약을 먹고 다른 압출 치료도 받았을 때 나아지지 않아서 우연히 이제 찾아보게 된 한의원 중에 참진한의원을 찾아보게 되었고, 어, 다른 이제 후기들도 너무 좋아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환경적 요인이 굉장히 컸는데 이 피부과를 잠깐 잠깐 다녀서는 솔직히 치료가 되지 않았고, 참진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동안 꾸준히 다니면서 이제 단계적으로 치료도 해주시고 붉은기도 많이 사라지고 염증도 지금 많이 나아진 상태예요. 저는 환경적 요인이라 하면은 굉장히 뭐 계절도 있었고 뭐 정말 먼지나 이렇게 많은 외부적인 요인도 있었고, 개인적인 요소로는 또 스트레스가 많이 받으면은 그런 여드름이 많이 나는데 그런 부분까지 잡아줘가지고 지금은 많이 화농성 여드름은 많이 줄어든 상태고 보이는 것과 같이 염증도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어, 참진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날그날마다 원장 선생님이 치-, 어, 제 피부를 보고 치료를 판단해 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또 그렇게 치료를 받음으로써 그날 제 피부 상태에 따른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그날 이제 꾸준히 제가 꾸준히 방문하지 못하면 그날 딱 피부 상태를 보고 판단을 하기보다 그냥 뭐 여드름이 많다라고 하면 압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압출, 염증 주사, 뭐 필링 치료 이렇게만 하다 보니까 좀 효과도 떨어지고 염증 일시적으로만 좋아져서 피부과 치료는 조금 이제 안 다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부작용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한의원으로 옮긴 이유도 있습니다. 그, 어, 이소티논 같은 센 약을 저는 복용을 했었는데 그 약을 좀 굉장히 일시적으로는 복용하지 못하는 약이어서 오랫동안 복용하게 되면 얼굴 건조감도 굉장히 심하고, 어, 심하면 안구 건조증까지 오는데 그 약을 저는 중간에 그런 부작용으로 인해서 저는 중단을 했었습니다.
저는 좀 오- 많이 듣는 편인데 제가 이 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성인 여드름이 좀 빠르게 올라온 상태였었는데 단계적으로 치료도 받고 지금 현재 삼 개월 정도 치료를 받고 있는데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봤을 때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하고 붉은기가 많이 사라졌다 보니까 저도 좀 자신감도 없고 좀 피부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게 적어졌습니다. 이건 진짜예요. <laughs> 피부 치료 중에 이제 제가 처음에는 아무래도 피지나 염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건조감이 조금 들어간 치료가 많았는데 그 계속해서 건조감만 있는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앰플 도포라든지 그런 치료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거는 건조감도 잡아주고 피부에 광 효과가 있어서 요즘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사진 찍어도 피부에 광이 좀 있는 그런 효과나 아니면은 어, 참진 한의원에서 로션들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여드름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다른 로션을 못 쓰고 있을 정도로 치료도 좋았지만 연고도 굉- 어, 로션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일반 피부과랑 한의원에서 받았던 압출이랑 다른 점은 일반 피부과에서는 그냥 어, 일반적인 압출? 무조건 힘을 가해서 하다 보니까 흉터도, 파인 흉터도 좀 생기고 했는데 참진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힘을 가해서 하기보다는 그 염증에 생기는 압출 방법으로 안 아프게 해주셔서 굉장히 좋았고 무엇보다 파인 흉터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압출 후에는 흉터도 안 남고 깔끔하게 치료해 주셨던 게 좀 차이점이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정, 주기적으로 이렇게 병원을 다녀봤던 적이 처음인데 그 이유는 어, 그 병원에 대한 기대도 없었고 일시적인 효과만 주기 위해서 병원을 다녔었는데 참진한의원 일 개월 정도 다녀보고 제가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치료들이나 원장 선생님하고 상담했을 때 어, 더 받으면 도움이 될 것 같은 치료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삼 개월 정도 유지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처음에 잠깐 일 개월 치료받고 아무 효과가 없었더라면은 저도 그냥 원래처럼 다른 피부과나 다른 한의원을 또 알아봤겠지만 참진한의원에서 치료를 받고 너무 좋아졌고 이 병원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삼 개월째 받고 있지만 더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저는 다른 병원이 아니고 참진한의원에서 받을 것 같아요. 처음에 참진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제 세안 방법을 보고 하나 한 단계씩 한 단계씩 해, 어, 기초적인 것부터 잡아주시는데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게 어, 피부 세안 습관부터 습관을 잘 들여야 이런 염증 같은 것도 줄일 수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잡아주시고 어, 피부 잡을 때 원장 선생님뿐만 아니고 다른 간호사분들도 굉장히 잘 케어해 주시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아까 앞서 얘기했던 것도 있지만 원장 선생님이 그날 제 피부를 보고 판단해 주시기 때문에 좀 더 효과가 더 좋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앞서 인터뷰했던 것처럼 이 년 동안 피부가 많이 올라온 상태여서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주변에서도 피부 뭐 왜 그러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병원 다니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자신감, 자존감도 많이 따-, 떨어졌었던 상태였는데, 어, 참진한의원에서 피부 이 프로그램을 받고 난 후에는 자신감도 얻었고 자존감도 많이 높아진 상태고, 어, 주변에서도 그렇게 많이들 물어보니까 저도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좀 더 기대감이 있는데, 저처럼 이제 피부 스트레스가 많고 이- 자존감도 떨어지고 자신감이 많이 부족해진 사람들은 일반 피부과보다는 단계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이 좀 더 효율적이라는 거를 저를 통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